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법이라는 것은 잘못을 처벌하는 거죠. 잘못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전부이고, 은혜란 잘하게 하기 위해서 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에서는 잘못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잘하는 것을 격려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셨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했다는 거예요. 믿음이란 뭐냐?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재창조하는 권능이에요. 회개가 길어요. 회개는 쉽게 하라고요. 하나님, 지난날은 분명히 잘못했습니다. 오늘은 오늘이니까 저 오늘은 잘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하신 일이라고요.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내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 섬기는 일을 현실로, 지금의 사실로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그리고 재창조를 하십니다. 창조를 지우고 재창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를 수용하셔서 재창조를 하십니다. 기독교가 요구하는 최고의 덕목이 뭡니까? 믿음, 사랑. 그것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고, 그것은 로맨스가 아니고, 그것은 굉장한 자격입니다. 자격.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등한 관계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를 거부한 것을 수용하십니다. 잘못했죠. 그래서 하나님 없는 세상을 살게 됩니다. 인류 역사가 내내 신음하면서 원망하면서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속에, 그러니까 그 거부를 수용해서 하나님은 그의 창조에 가지셨던 자신의 형상, 자신의 기쁨, 자신의 영광의 대상을 포기하지 않고 이루셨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십자가 부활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아담의 디엔에이가 남아있는 채 예수의 디엔에이가 들어와 둘이 싸움을 합니다. 갈등을 일으킵니다. 왜 그렇게 하시죠? 자유라는 것은 지가 해봐야 됩니다. 이해관계나 권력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닌 자유가 가지는 자존심, 그 어떤 자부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스스로 비난받으시고 고난당하시고 왜곡되는 모든 것을 감수하십니다. 그 인생을 하나님이 우리와 싸워 우리를 항복시키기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것이 인류의 역사며 모든 예수 믿는 자들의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야 신앙이 좋아지는 이유입니다. 죽음이 가까워야 세상의 유혹과 우리의 헛된 망상들이 현실에서 깨져나갑니다. 영원한 것, 진정한 인간의 인간다움을 찾아내는 것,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시간을 주십니다. 한 걸음씩 나가야 되는데 거창한 목표를 세우고 과거는 회개라는 이름으로 눈물 한바탕 쏟아서 다 지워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과거는 그냥 다 묻어버린, 그렇게 시작하는 그런 꿈 같은 생각 때문에 우리는 늘 아무것도 아닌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 옛사람 아담의 유전자를 우리에게 허락한다고요? 자유, 우리의 승복을 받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어려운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쉬운 거부터 하십시오. 사람을 만나면 예를, 예를 따르십시오. 인사를 하시고 반가워하시고 예의와 교양을 지키십시오.